먼저 안락사에 대한 오해 중에요, 첫째로 안락사가 자연스럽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십니다. 자연스러운 죽음이란 것은요, 대부분 고통과 통증을 동반합니다. 또 한 가지 여러분이 간과한 사실은요, 이미 우리는 고양이에게 치료, 수술, 투약 등의 형태로 인공적으로 수명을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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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늘려놓은 상태라는 겁니다. 안락사는요, 이 경우에 인위적으로 연장시킨 삶으로 인해 생긴 여러 질병의 고통에서 그만 중단시키는 시점을 결정하는 이런 행위라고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때로는 안락사가 이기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안락사 후에 보호자분들이 느끼는 가장 흔한 죄책감 중 하나가 무언가도 해보지 못하고 이기적인 이유로 안락사를 결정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. 근데 제 경험상요, 충분하지 못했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요, 이미 고양이를 치료하고 이 아이의 고통을 줄이려고 노력하는데 충분하게 헌신하고 노력을 하신 분들이란 겁니다. 이거보다 훨씬 더 위험한 이기심이요, 내 고양이의 고통을 결정을 못 내려서 주저하다가 단순히 이 고통을 연장시키는 일임을 아셔야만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요, 내 고양이가 안락사할 시점을 알려줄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십니다. 고양이가 떠날 때 지금이라고 시점을 알려줄 거라고 막연히 기다리기보다는요, 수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여 통증이 견딜 수 없는 시점에 명확하게 왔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. 여러분의 고양이가 말기 단계 질환으로 아프고 고통스럽다면요, 여러분이 내려야 하는 결정은요, 내 고양이의 불편함을 넘어선 이 고통을 언제까지 유지시킬 것이냐, 이것입니다.